휴게소 분위기를 여기는 어, 포르투갈 남부로 가는 도로변에 있는 휴게소입니다. 아, 파티마시에서 출발한 지 두 시간 만에 휴게소에서 화장실도 가고 커피 한잔하기 위해서 휴게소를 들렸습니다. 지금 여기는 휴게소 분위기입니다. 아, 지금 우리 창남이상이 와서 화장실 금방 다녀왔나 봅니다. 이게 뭐죠?
그러니까 그
뭐 집을 이렇게 해놨네. 음.
무슨 동물들 키운가 봐. 그런데 엄청 없네.
아, 여기다가.
예, 먹이도 있고.
아, 그렇구나.
여보, 이거 설탕 같지 않아?
다시 하던가?
약간 뒷맛이 버스로 나면서 첫맛은 약간 신, 신기도 있어.
그럼 이거를 멋있게 해봐, 이렇게.
혓바닥에 내가 반으로.
예, 우리는 좋은 거 먹으면서 정한테 가을이라 내일은 비가 안 오겠지. 봄이면은 걱정되는데 가을은 짠내 난다. 바다, 바다.
여기는 포르투갈의 배나길 해변입니다. 아, 우리나라로 치면 남해 바닷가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지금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불어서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로 어, 그렇게 바람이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를 가냐면 돈 안 받는 화장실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 패러글라이딩을 물에서 타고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우와, 물에서 타다가 하늘로 떴습니다. 지금 다시 바로 내려가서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저 바다에서 저걸 즐기고 있네요. 이야, 진짜 저는 한 번도 해보지 못했는데 저희들은 이렇게 쉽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배나길 해변입니다. 아, 아, 보시다시피 지금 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어, 야자수가 지금 어, 바람에 에, 지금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가 베나길 해변입니다. 아, 우리나라로 하면 남해와 비슷합니다. 아, 자, 빼고 오, 아, 그리고 그, 재밌겠네요. 아, 조금만 젊었어 한번 해볼 수 있는 건데, 에, 나이가 벌써 아, 한 바퀴 돌아버렸습니다. 자, 저 사람이 자, 공중에 뜹니다. 어이차, 떴습니다. 이야, 다시 내려앉습니다. 이야, 정말 재밌겠네요. 자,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어, 동굴 체험도 안 되고 어, 보트도 탈 수 없다고 합니다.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붑니다. 자, 해변가라 모래가 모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일행이 어디에 있는지 일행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내가 한 살만 젊었어도 저걸 탈 수 있는 건데, 아, <laughs> 너무 먹어버렸어, 나이를. <laughs>
어.
예, 그럴까요?
네, 사진이나 찍고 가.
예. 예, 배, 배, 배나긴 거리.
영어, 음악.
자, 예, 배나, 배, 무슨 거리라고 그랬죠?
배나길.
배나긴 거리에서 지금 백사장을 못 걸고 보트만 쳐다보고 가고 있습니다. 예.
거기 걸려면 입에 모래 들어와.
자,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잘 구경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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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형수님 고생하셨어. 고생하셨어. 어, 여기도 야자수 나무가 어, 이렇게 많습니다. 어, 그렇게 높은 것은 아닌데, 아담한 야자, 야자수 중에, 어,
핸드 스포츠 뭐지?
고추장은 여기가. 나는 여기 입만.
권한 맛있었어. 역시 최고였다.
이틀 화장실 금방 다녀왔나 봅니다. 이게 뭐죠?
예, 우리는 좋은 거 먹으면서 정한테.
아, 물에서 타다가 하늘로 떴습니다. 예. 예, 배, 배, 배나긴 거리. 자, 예, 배나, 배, 무슨 거리라고 그랬죠? 배나긴 거리에서 지금 백사장을 못 걸고 보트만 쳐다보고 가고 계세요. 잘 구경했습니까? 예, 예, 예. 아이고.
고추장은 여기가. 나는 여기 입만.
보시면 번호판 옆에 파란색으로 돼 있고 별이 또르르 돼 있는데 어, 스페인이면 S가 아니라 E 써 있어요. 에스파냐라고 하는 게 맞고 스페인은 영어식 표기입니다. 어, 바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핸드폰은 오 분, 십 분 있다가도 바뀌고요. 혹시 안 바뀌면 한번 껐다가 켜주시면.
알겠습니다. 네 시 칠 분. 그래도 우리 권사님이 막강하게 일 번으로 줄 섰네. 어? 이 여자 팀, 여자 중에서 일 번이야, 일 번.
아라비스마입니다. 여기는 스페인의 세비야에 어, 마젤란이 에, 포르투갈 사람인데 스페인 여왕의 에, 도움으로 세계 일주를 에, 하게 되었답니다. 근데 에, 여기 지금 앞에 보이는 저 배를 이용해서 어, 이 항구에서 출발해서 세계 일주를 하고 어, 중간에 죽고 만 열여덟 명이 살아서 어, 돌아왔답니다. 근데 에, 그 공이 인정돼서 마젤란이 세계 최초로 세계 일주를 한 것으로 기록되었답니다. 이제 마젤란이 탔던 그 배를 에, 그대로 복원해서 어, 어, 정박해 놨는데요. 이게 제 앞에 보이게 있습니다. 금방 보일 겁니다. 자, 지금 배가 보이지, 보여갑니다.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비도 내리고 그래서 좀 번역을 했습니다. 이 배가 바로 마젤란이 세계 일주를 했던 그 배입니다. 예. 자, 지금 우리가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잠깐, 잠깐, 잠깐.
이제
이미경.
자, 기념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자, 위하여! 세계 일주를 위하여! 반갑습니다. 아, 저 앞에 보이는 저 배가 마젤란이 타고 세계 일주를 했던 그 배를 그대로 복원해 놓은 음, 상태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탑이 황금탑입니다. 아, 황금을 싣고 들어오면 저기서 어, 황금을 계산하고 저기를 통해서 어, 어, 스페인으로 어, 황금이 들어왔고 전 유럽으로 퍼져나갔다고 합니다. 저게 바로 황금탑이고 어, 앞에 보이는 이것이 이 배가 마젤란이 이 배를 타고 세계 일주를 했다는 기록입니다. 아, 이게 바로 그 항구입니다. 지금 비가 많이 내려서 비가 좀 내리고 있어 바람이 심해 불어서 어, 날씨가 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마젤란이 탔던 배를 배와 황금탑을 보기 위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여기에 내려서 어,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버스가 지금도 몇 대가 서 있는데요. 어, 저기도 보이죠? 버스가 서 있습니다. 어, 우리는 이제 플라밍고 어, 공연을 보기 위해서 어, 공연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상점인데 어, 무슨 옷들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음, 투장도 연결해 있거든요. 어휴, 비가 와서 어휴, 어, 신호등을 걸리는데 비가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예. 어, 어, 어. <laughs> 아. 자, 앞에 보이는 거는 풀장입니다.
네, 형이 가져왔어.
네? 지금 어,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버려버릴까?
식당에 들어왔는데 오는 길에 아주 뭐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 가지고 신발에 물 차고 어?
바로 식당에 왔었어야 돼. 우와, 이런 비 처음 맞아보봐.
몸에 몸이 다 젖었습니다.
우와,
지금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몸이 다 젖어가지고 샤워 제대로 해버렸습니다. 어,
우와.
자, 이게 이게 에, 스페인의 빠에야입니다. 빠에야. 아, 빠에야. 아, 빠에야가 이렇게 있습니다. 빠에야. 에헤. 지금 다들 비 맞고 제정신이 아닙니다. 정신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비가 그 오 분 사이에 비가 엄청나게 쏟아져 가지고 신발에 물 차고 신발에 이렇게 물이 차버렸습니다. 여기 양말 벗어났습니다. 아유, 어머니. <laughs> 에, 스페인에서 기억에 남는 비를 맞았습니다. 아,
자기도 그렇게 봐. 이 올리브유에다 발사믹 식초에 빡 찍으면 진짜 맛있어. 이게 안 쓴 거다. 새 거네. 아니, 터진 거네, 터진 거.
있잖아. 얼른 내려.
그래? 그걸 끝나버릴까?
Tengo una ventana llena.
아, 지금 어, 플라밍고 공연을 보고 지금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까 공원 보러 갈 때 비를 잔뜩 맞아가지고 신발이 다 젖었습니다. 어, 이 버스가 저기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봤던 어, 배, 그 배가 저쪽에 보이죠? 지금 바닷가 항구에 어, 배가 정박해 있습니다. 아, 여기 버스가 보입니다. 아, 버스에 다 왔습니다. 다들 추워서 덜덜 떨면서 빗속에서 봤습니다.